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한 달 동안 진행된 블레싱 키즈가 결실을 맺는 귀한 주일입니다. 지구촌 어린이들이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기도로 준비한 블레싱 키즈가 풍성한 열매 맺길 소망하며 시월 마지막 주 어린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주 브이아이피에게 초청장과 함께 선물을 전달하는 시간을 보냈나요? 아직도 망설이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괜찮아요. 우리 모두 힘을 내어서 브이아이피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축복의 시간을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매월 마지막 주 선교사님을 위한 기도와 헌금을 올려드리며 드려지는 선교헌금 주일을 이번 달엔 블레싱 키즈와 날짜가 겹치는 관계로 십일월 첫 주에 진행합니다. 어린이지구 필수과정 중 하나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수님을 닮아 믿음의 삶을 시작하는 새가족 교육을 마쳤습니다. 십일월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만나는 큐티 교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매월 묵상한 말씀을 퀴즈를 통해 익히고 전도사님들과 교제하는 어린이 깜짝 성경 퀴즈가 십일월 육일 토요일 한 시 삼십 분에 유튜브 교육목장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 진행됩니다. 지구촌 어린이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십일월 첫 주부터 정부의 방역 지침에 따라 현장 예배가 재개될 예정입니다. 현장 예배 재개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예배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추후 다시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돌보고 나누고 전도하고 블레싱 키즈를 통해 하나님을 전하는 지구촌 어린이들과 하나님을 알게 된 브이아이피 모두에게 귀하고 값진 축제가 되길 소망하며 시월 마지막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